뉴스는 현장이다로 이어가겠습니다. 정의당 당원이자 팟캐스트 진행자인 유시민 작가가 정청래 컷오프에 개입한 사람이 박영선 비상대책위원과 이철희 전략기획본부장 두 사람이라고 단언했습니다. 이 같은 의혹은 이미 이제이 팟캐스트를 통해서 제기된 바 있었는데요. 박영선 비대위원은 정청래 의원 하나로 안 된다는 언론 보도에 흔들리지 말란 말이 중간에 잘려서 와전됐다라고 해명했었습니다. 자신은 정청래 의원 공천 탈락을 걱정했다는 것입니다. 이에 대해서 유시민 작가는 팟캐스트 노유진의 정치카페에서 이렇게 반박했습니다.
그러니까 박영선 씨한테 엄청난 큰 책임이 있는데 지금 박영선 씨 의원회관 사무실에 문전성 씨예요. 비례대표 공천 받고 싶은 사람들이 다, 지역구 공천 받고 싶은 사람들이 다 여기 줄 서고 있어요. 웃기지 않아요?
그러면 아니 그럼 저는 어떤 의문이 드는가 하면은 결국 지금 치르고 있는 비용은 기회비용의 측면도 있는데 왜냐하면 그때 사실 김종인 대표가 되기 전부터 박영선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당시에 그 지도부가 탈당을 막으려고 애를 썼던 대상이잖아요.
예.
사실은.
엄청 애를 썼죠.
예, 그래서 주저앉았고 이제 주저앉는 상태에서도 지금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고 그러면 좀 복귀를 해서 거슬러 올라가면은 그때 차라리 내 보냈어야 됐다.
음.
그렇지.
내보냈어야 되는데. 예.
차라리 그게 나은 거지.
예, 그렇게 생각하세요?
그렇게 했으면 거기 교섭단체가 됐을지언정 그 당이 되지 않아요.
음.
근데 이제 문재인 씨는 자기 때문에 이 모든 분열의 상황이 벌어지는 거니까 내가 사퇴함으로써 탈당 흐름을 막고 그리고 관리자를 영입해서 십일 차 혁신안까지 혁신안 시스템 공천을 하면 당이 총선을 치르고 안정될 거다. 그건 자, 자기 자신의 거취 문제는 그 총선 결과에 따라서 결정하겠다. 이게 문재인 씨 입장이었는데 지금은 결과적으로 보면 김종인 씨를 영입해다 놓고 문재인 씨 책임이잖아요. 영입한 거는.
음.
자기 자신도 지금 정치 생명이 백척간두예요. 지금 문재인 씨가. 음. 그리고 박영선 의원은 실세 중에 실세가 돼가지고 거기 지금 지난번 우리 방송 때 소개했던 공관위?
음.
공관위는 옛날 열린우리당 때의 안개모, 안정적 개혁을 위한 모임이라 그래서 당내 그 보수파.
음. 대통령 흔들던 사람들.
요, 요즘 예, 민진모, 그때 노무현 대통령 흔든 사람들이고 문재인 대표 흔들, 흔들었던 그 모임 소속이에요.
예.
홍창선, 정장선 다 마찬가지예요. 전부 다. 거기는 지금 사실 거수기고 어떻게 보면은 비대위조차도 거수기로 전락해 있는 상황인 거죠. 그러면 결국 이 전체적인 책임은 문재인 대표에게도 책임이 있고 박영선 씨, 박영선 의원에게도 굉장히 큰 책임이 있는데 이 사람은 완전 실세가 되어서 음. 지금 여론조사 전문가 김헌태 씨 거기 지금 공관위에 들어와 있잖아요. 그다음에 영입되었던 이철희 씨, 박영선 의원, 여기가 지금 이너서클이 돼갖고 모든 공천 데이터 수집과 등등을 다 좌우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. 박영선 의원이랑 이철희 씨랑 대화한 게 녹취되어서 팟캐스트 이제이에서 처음 터져 나오고 그게 해명이 나오고 다시 다뤘던 그 내용 아셔요?
예, 예.
예.
그게 뭐죠?
그 정청래 그 자르는 문제로 처음에 처음에는 뭐 자르는 문제다라 가지고 보도가 됐는데 나중에 이제 후속 보도가 나와가지고 정정 보도가 나와서 그 그런 뜻이 아니었다.
정청래 의원 탈락과 관련해 가지고. 예.
뭐 그러니까 예컨대 박영선 씨는 오히려 자기 정청래 자르는데 반대했다. 뭐 이런 식으로 해명을 했거든요.
예. 근데 그게 이제 대화 내용을 들으셨겠지만 그대로 녹취가 된 건데요. 이제 정청래 공천 탈락을 발표해 놓고 어디 행사장에서 둘이 옆에 앉았는데 둘이서 속삭이면서 어떤 대목은 안 들려요. 어떤 대목은 안 들리고 어떤 대목은 들리고 하는데 둘이 대화를 한 건데 어때? 아, 아 에스엔에스 이런 데서는 나쁘지. 그, 거기는 그럴 거야. 아, 근데 다른 언론 보도도 안 좋고. 그러니까 뭐 좀 귀속말로 속속속 했는지 뭐가 안 들리다가 그런데 흔들리면 안 돼.
음,
이제 이런 대화 내용이에요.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 정청래를 잘랐는데 음. 에스엔에스에서 시끄럽다, 반응이 안 좋다.
음,
아주 시, 시끄럽다. 그리고 어 이제 다른 조중동을 비롯한 다른 언론 보도에서는 이 정도로는 안 된다고 그런다.
음,
그러니까 그럼 이 정도로는 안 된다고 그런다에 흔들리면 안 된다라고 말했다고 박영선 씨가 해명을 했는데 맥락을 그 전후 사정을 짚어보면 그게 아니고 정청래 하나 정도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.
음. 그치.
본인은 아니라고 오리발 내밀지만 네. 저는 그 대화를 들어보면 뉘앙스를 우리처럼 정치물 좀 먹은 사람은 딱 음. 들어보면 알지. 그러니까 결국은 정청래의 공천 탈락에 두 사람이 다 개입돼 있다는 뜻이에요. 그게. 더 까도 되나?
까요. <laughs> 아는 거 다 까.
아, 원래는 내가 파악한 바로는
까는, 까는, 까는 김에.
깐 김에 다 까요.
원래는 정청래를 꼭 날리려고 했던 건 아니에요. 근데 이 사람들이 누군가를 서울에 공천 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. 그 사람을 주려면 어떤 명분을 가지고 어딘가를 날려야 되니까 막 여기저기 여론조사를 해본 거야. 마포을은 네 번에도 이길 것 같아. 음. 이 사람을. 그럼 정청래를 잘라야 되는데 다른 명분이 하나도 없으니까 어느 날 갑자기 비대위 회의에 막말 정치인이라는 항목을 하나 넣어서 올린 거예요. 계속.
음,
그렇게 되면서 김종인 대표가 얘 잘라야겠어. 들어보니까 뭐 정청래 싫어하네, 보수 쪽에서.
음.
뭐 저런 애들 없었으면 내 지지해 줄 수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물어보니까. 음. 그거 자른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두 사람은 정청래 의원의 공천 탈락이 보도된 반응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게 아니고 자기들이 한 일에 대한 반응에 대해서 논평을 주고받은 거라고 서로, 서로 서로 나는 그렇게 봐요. 음. 아니면 고소하든가.